안녕하세요. 많은 사람들을 눈물짓게 하고 있는 한 판사 출신 정치인의 결혼 비화를 전해드립니다. 세월을 거슬러 올라가 40년 전 어느 날, 한양대학교 도서관에서 법학과 동기인 남녀가 열심히 사법고시 공부를 하고 있었다. 여자는 대구 출신 전도유망한 미모의 소유자, 남자는 전북 정읍 출신의 다리가 불편한 같은 과 동기 남학생. 그 남학생은 불의의 교통사고로 20번의 수술 끝에 다리를 저는 장애인이 되는 불행이 찾아오고 만다. 여자는 드디어 사법시험에 합격했다. 그러나 남자는 불행히도 불합격했다. 여자가 남자에게 자신을 아직도 사랑하냐며 물었고 남자는 그렇고 말고라고 대답했다. 하지만 여자는 답답하다는 표정으로 자신에게 결혼하자는 얘기를 안 하는 이유를 물었다. 남자는 한동안 여자 얼굴을 쳐다보다가 어렵게 말문을 연다. 여자는 그런 남자를 물끄러미 바라보다 긴 한숨을 쉬며 그 외에는 다른 이유는 없는 거냐고 다시 남자에게 묻는다. 그녀는 그 남자를 물끄러미 바라보며 말했다. 예상한 것처럼 부모님의 반대는 극심했다. 그 당시만 해도 아무리 조건이 좋다고 해도 대구 여자가 전라도 남자와 결혼한다는 것은 주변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받을 만큼 영호남 간 지역 감정이 극심한 시기였다. 대구 출신 성공의 길에 들어선 미모의 판사 출신 딸이 전라도 출신에다 다리까지 많이 불편한 청년과 결혼하겠다니 중매쟁이들이 줄서서 문전성시를 이루고 있었는데 부모에게는 청천벽력이었다. 그러나 그녀는 의지를 꺾지 않았다. 내가 사랑한 사람은 그 남자 하나라고, 내가 행복하면 되지 무엇이 문제냐고.
눈물로써 부모님을 설득하고 또 설득했다. 그녀의 끈질긴 노력과 진심에 부모님도 끝내는 두 손 두 발 다 들었다. 기어이 그녀는 부모의 승낙을 받게 된 것이다. 7년의 열애 끝에 둘은 결혼에 이르게 된다. 사실 그녀는 학교 다닐 때부터 교내에서도 유명한 킹카였다. 남자는 여자보다 3년 늦게 사시에 합격하고 변호사의 길을 걷게 된다. 그 사이 여자는 어엿한 판사가 되었다. 이분은 1995년 판사 생활 10년을 끝으로 정계에 입문하였다. 김대중이 대통령이 되기 전 야당 당수 시절 젊은 피로 영입한 것이다. 김대중이 대구 며느리를 두게 되었다며 기뻐했다고 한다. 그녀의 아들은 십자인대 파열로 병역면제 사유에 해당되지만 정치인의 자식은 한 점 부끄럼 없이 오해받을 행동을 하지 말아야 한다는 평소 그녀의 원칙과 철학으로 인해 아픈 다리의 고통 속에서도 어떠한 혜택도 없이 현역 만기 제대하게 된 것이다. 남편의 불편한 다리로 인해 내심 트라우마가 있을 그녀가 아들마저 정상인이 되지 못할까 얼마나 노심초사 걱정했을까. 그러면서도 만기 제대시킨 그녀의 모습에 깊은 존경심이 절로 생긴다. 아울러 그녀의 지고지순한 사랑에 감동마저 든다. 그녀가 바로 법무부 장관 추미애다. 그리고 그녀의 남편 서성환 변호사는 고향 정읍에서 무료 변론 활동을 지속하고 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에는 다른 나라에서는 찾아볼 수 없을 자랑스러운 분들이 많습니다. 인품과 능력이 모두 훌륭하신 분들이 우리나라의 대통령이고 법무부 장관인 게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함께 만드는 언론 시민들의 확성기 딴지 USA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